자, 오늘은 좀 사회 이슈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하거든.
네.
요즘 사회적으로 되게 크게 이슈되는 거, 특히 젊은 층에게 이슈되는 게 뭐가 있을까?
혐오 문제.
혐오 문제? 뭐 그것도 있고, 경제적인 걸로.
비트코인.
맞아, 우리 코인이 있지. 그리고 코인도 하고, 주식도 하고, 그 다음에 뭐 20, 30대들 영끌해서 집도 사기도 하고.
네, 네.
근데 과연 이게 왜 일어났을까, 이런 현상이?
노동의 가치가 하락해서.
진짜 브라보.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는데. 아, 이게 좀 틀려줘야 내가 뭔가 알려주는데. 아, 맞아. 노동의 가치가 하락해서 그래. 노동의 가치가 뭐보다 하락했다는 거야.
그런 재테크나 한방,
그렇지. 그러니까 자본에 의해서 금융재산에 의해 재산보다 내 노동의 가치로 인해서 얻어지는 재산이 떨어졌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말할까? 이게 우리 흔히 말하는 그러니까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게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람이 그런 게 발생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고 그런 게 뭐랄까 하나의 미덕이 됐고 그런 게 당연시 됐던 사회에서는 문제없이 지나갔는데 갑자기 어느 하루아침에 뭔가 옆에 사람이 뭔가 나는 모아가지고 뭐 전세 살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 사람은 뭐 나보다 뭐 좋은 직장도 아니고 열심히 살지도 않은 것 같은데 집을 샀어, 그 사람은.
네,
그러니까 몇 년이 지나고 보니까 이 사람은 갑자기 나보다 훨씬 더 재산 가치가 높아져 있고 나는 떨어져 있고 여기서 나오는 박탈감. 물론 이런 거는 일반적인 옛날에부터도 있었어. 이런 거 자체는. 근데 여기다 더해져서 나오는 게 뭐냐면 뭔가 주식.
네,
그렇지? 뭐 주식도 옛날에도 있었어. 물론 요즘에는 그 편차가 더 크긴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네,
근데 새로 등장한 게 바로 그 코인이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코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는 뭐라고 말해야 되지? 정말 무슨 벼락부자 같은 게 생기고 그 벼락부자에 대비돼서 나온 게 난 아무것도 뭐 잃은 것도 없는데 그냥 가만히 서 있다는 만, 그러니까 가만히 제자리에 있었던 이유만으로 벼락거지라는 그런 게 생긴 거지.
네.
그지? 근데 중요한 게 갑자기 생각해 보면 이게 왜 생겼을까? 제일 중요한 건 통화량이야.
통화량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이야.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찌 됐건 저찌 됐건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 경기가 안 좋아졌지.
네, 네,
경기가 안 좋아졌으니까 뭔가 뭐 장사도 안 되고 여러 가지 힘든 사람이 있으니까 재난지원금이든 뭐든 해가지고 이렇게 정부에서 지원을 해줬잖아.
네,
그러니까 통화를 이렇게 많이 무한대로 풀어서 양적 완화를 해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기 시작했단 말이야.
네,
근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
네,
근데 이거는 뭐라고 말할까? 역사적으로 봤을 때 모든 사람이 잘 살거나 모든 사람이 돈이 많아지면, 그러니까 그걸 푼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처음에 풀 때는 좋은 의미로 푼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은 항상 좋지가 않았단 말이야.
음,
그러면 네가 만약에 생각을 해봐. 잘 사는 입장이야.
네,
그런데 많은 사람한테 돈을 풀었어.
네,
어? 그럼 뭔가 처음에는 뭔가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네.
근데 잘 사는 입장에서는 그걸 그냥 가만 놔둘까?
아니요.
안 놔두겠지. 뭔가 그러면 솔직히 모든 사람이 비슷해지면 우리가 생각하는 뭔가 도덕책에 나오는 모든 사람이 해피해지는 그런 세상이 오면 좋을 텐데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 지배 구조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없거나 힘들어야지 더 부리기 쉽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사이코패스나 뭐 소시오패스처럼 가장 큰 행복이 나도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한 게 아니라 나는 행복한데 상대방이 불행할 때 가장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이 꽤 상당수 있단 말이야.
음,
네.
그러면 이 내가 돈을 풀어서 이 사람들이 돈을 갖고 있잖아.
네.
물론 이 사람들이 그걸로 뭐 가계세를 내는 사람도 있고 뭐 생활비를 쓰는 사람도 있는데 어찌됐건 계속 그거를 나눠주기 시작하면 돈이 쌓이기 시작할 거 아니야. 그래서 요즘에 신기하게도 미국 같은 경우에서도 그러니까 저축 그 양이 확실히 는다는 추세를 보이기도 있으니까.
네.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돈이 많이 풀리면 그러니까 많이 평균화 되는데 그걸 어찌됐건 이걸 회수해야 될 거 아니야. 얘네 입장에선. 그러면 그걸 회수하는 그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좋은 말로 하면 투자인데 이 투자가 과열되면 이 투기가 되고 도박 형식으로 바뀌잖아. 변질이 되잖아.
네.
그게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코인판이란 말이야.
음,
근데 이 코인이라는 건 모든 게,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든 게 마찬가지겠지만 코인이라는 건 특히 이 제로섬 게임이거든?
네.
제로섬 게임이 뭐지?
누구 하나 잃으면 누구 하나 얻고.
그러니까 의자 뺏기 같은 거란 말이야.
네.
그치? 그러니까 얻는 사람이 있으면 다수의 사람들이 크게 얻는 한 사람을 위해서 다수의 사람들이 희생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뭐 나만 아니면 돼라는 그런 작용, 그러니까 법칙이 작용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코인 보면 뭐 주위에서 보면 뭐 뉴스를 봐도 뭐 삼성에서 있는데 뭐 몇백억 있어서 뭐 퇴사했다 뭐 이런 뉴스도 많이 나오는데 뭐 진위 여부를 떠나서 진짜 그런 사람이 존재하는 것 같아. 그럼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도 잃을 거라는 생각은 잠깐 하겠지만 그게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나 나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서 이제 코인판에 들어가는데 중요한 건 이 코인이라는 게 재밌는 게 물론 이게 앞으로 그 가상화폐, 블록체인 시스템에 의해서 뭔가 미래 화폐가 그렇게 바뀔 수는 있을지 몰라도 지금 뭔가 명확한 실체가 드러난 건 아니잖아.
그쵸.
그러면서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 할 때마다 뭔가 출렁출렁거리고 하루에도 뭐 몇십 프로씩 왔다 갔다 하잖아.
네.
그러면 거기서 뭔가 도박처럼 한 사람한테 몰아주기 식으로 큰 돈을 번 사람이 있으면 갑자기 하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많은 사람이 돈을 잃겠지. 그러면 여태까지 뭔가 재난지원금이나 아니면 뭔가 여태까지 내가 모아놨던 게 어떻게 보면 처음에 초심자의 행운으로 뭔가 처음에 딸 수 있는데 그걸 따다 보면 내가 나중에는 그 미끼를 물고 내 안에 있는 것까지 다 뱉어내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이 통화량을 너무 는 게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내가 봤을 땐 꼭 블랙홀 같아. 우리 블랙홀이라는 게 커다란 질량이 있으면 거기에 뭔가가 빨려 들어가가지고 거기다 흡수되는 거잖아.
네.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걸 음모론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떤 거대한 세력에 의해서 많은 재화를 풀긴 했지만 그걸 다 회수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 같은 거지.
음,
그리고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코로나는 대공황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그러니까 초석 같은 거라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신기하게 뭔가 경기가 뭔가 회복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체감되는 건 그렇게 좋진 않잖아.
그쵸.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지금 뭐 코스피도 얼마 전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그다음에 이제 집값도 올라가고 있는데 물론 이게 점점 거의 꼭대기까지 와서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그 뭐야 롤러코스터를 타잖아.
네.
그럼 롤러코스터 탈 때는 처음에 득득득득 하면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뭔가 올라가지.
네.
근데 나중에 다 올라가면 어떻게 돼?
확 떨어져.
확 떨어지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전초까지는 아니래도 거의 근방에 와 있는 것 같아.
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뭐 이거는 뭐 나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떤 뭐 정부가 무능하고 그런 걸 떠나서 어떤 뭔가 보이지 않는 세력에 의해서 지금 우리가 보통 3층에서 밀면 사람이 죽어 안 죽어?
안 죽죠.
안 죽지. 그냥 다치기만 하지. 그 사람한테 치명상을 입히거나 죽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10층에서.
아, 10층이나 하여튼간 고층으로 끌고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밀어야 되지.
네.
지금 사회 현상이 지금 그거랑 거의 비슷해.
음,
그러니까 차라리 물론 이게 자본주의 사회나 뭐 민주사회나 여러 가지 뭔가 장단점이 있지만 그게 뭔가 한번 문제가 터질 때마다 그래도 상처가 있으면 고름이 차잖아.
네.
그럴 때마다 짜주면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상처가 그러니까 뭐 수술을 안 하는 범위 내에서도 이게 해결이 되는데 이거를 짤 타이밍에 안 짜고 계속 내버려 두면 점점 더 커져서 나중엔 큰 수술을 필요하거나 아니면 손을 잘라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단 말이야.
네.
내가 봤을 때는 코로나 이전에도 솔직히 뭐 문제 있는 자영업자나 아니면 문제 있는 무슨 기업들이나 아니면 개인 빚이 있었겠지만 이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그게 뭐 저금리 시대로 되고 양적 완화를 하고 통화량을 늘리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재난지원금을 주면서 그러고 무슨 빚 갚는 걸 유예시켜 주면서 이 치료할 그 시기를 점점점 늦췄단 말이야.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맥시멈으로 그 마지노선이 오면 그게 터지거나 자를 수밖에 없잖아.
네.
지금 내가 봤을 땐 그 시기가 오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너희도 뭐 지금 투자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코인이나 주식 아니면 뭔가 집 살 생각이 있으면 내 생각에는 최소한 1, 2년 정도는 지켜보거나 뭔가 보류를 하는 게 확실히 좋은 선택이지 않나 싶어.
네. 네.
네.
뭔 말인지 이해되지?
네.
그러니까 오늘은 좀 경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네.
네.